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24일 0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1번 뉴스, WHO 역할 커지는데 인력 대규모 감축, 클릭, 글로벌 제약 바이오. WHO가 대규모 인력 감축을 계획하고 있다. WHO는 내년 중반까지 전체 직원의 약 4분의 1에 해당하는 2,000개 이상의 일자리를 줄일 예정이다. 이는 최대 재정 지원국이었던 미국이 WHO 탈퇴를 선언하면서 WHO 기금이 대폭 줄어든 것에 대한 대응 조치로 보인다. 2번 뉴스, 이스라엘, 베이루트 공습, 헤즈볼라 참모총장 노려. 이스라엘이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를 공습하여 헤즈볼라의 핵심 인물을 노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번 뉴스, 브라질 COP30 폐막, 무치량 결정문 채택, 탄소중립 이행 가속화. 브라질에서 열린 COP30 회의에서 무치량 결정문이 채택되어 파리협정 이행을 가속화하기로 했다. 4번 뉴스, 주택대출 줄줄이 중단, 대출 한파, 내년에도 이어질 듯. 정부의 대출 조이기로 가계대출 목표치를 넘어선 은행들이 주택 관련 대출을 줄줄이 중단하고 있으며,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승과 함께 은행의 대출 한파가 내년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5번 뉴스, 10·15 대책 후 아파트 전셋값 급등, 전세난 장기화 우려. 11호 부동산 대책 이후 규제 지역 아파트 전셋값이 크게 올랐으며 전세 수요는 늘었지만 공급이 줄어들면서 전세난이 내년까지 장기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6번 뉴스, 신한울 1호기 주발전기 고장으로 터빈 자동정지, 한수원, 원인 파악 중. 신한울 1호기의 주발전기 여자기 고장으로 터빈이 자동정지되어 전기 생산이 중단되었으며, 한국수력원자력은 현재 고장 원인을 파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7번 뉴스, 포토, 관광기념품에 입힌 전통. 2025 대한민국 관광기념품 박람회가 서울 DDP에서 개최되었으며, 역대 최대 규모의 134개 기업과 기관이 참가하여 다양한 전통문화 기반의 K굿즈, 관광기념품을 선보였다.
8번 뉴스, 부고, 이인학 씨, 삼성전자 DS 부문 대외협력팀 상무, 부친상. 이인학 삼성전자 DS 부문 대외협력팀 상무의 부친 이준경 씨가 별세했습니다. 발인은 25일 오전 7시입니다. 9번 뉴스, 주담대 셧다운 대출 한파 온다. 4대은 행 가계대출 줄줄이 문 닫아요. 주요 시중은행들이 올해 부여된 가계대출 총량을 대부분 소진하면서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창구를 잇따라 중단하고 있다. 10번 뉴스, IMA 1호 상품은 일단 나가지만 2호부턴 어쩌나, 증권사 고심, 투자 360, 증권사들이 IMA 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지만 자산 부채 만기 미스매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다. 특히 2호 상품 출시 시 자금 회수 방법에 대한 고민이 증권사들의 과제로 남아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11번 뉴스, 세션 개근, MIKTA 회동 주재, 정상회담까지 이 대통령의 빼곡했던 남아공 G20 일정. 이재명 대통령은 G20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남아공을 방문하여 모든 세션에 참석하고 MIKTA 정상회동을 주재하는 등 빼곡한 일정을 소화하며 올해 다자외교를 마무리했다. 12번 뉴스, 포토, 칼국수 1만원 육박, 껑충 뛴 외식비. 서울 외식 메뉴 평균 가격이 전년 대비 3.44% 상승했으며 특히 칼국수 가격이 4.91% 올라 9,846원까지 치솟았다. 13번 뉴스, 제주 휘발유 가격 1,800원대 근접, 경유 LPG 전국 최고가. 제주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1,800원대에 근접하며 경유와 LPG 가격 또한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 14번 뉴스, 포토, 택배노조, 속도보다 생명. 택배노조 조합원들이 광화문에서 과로사 없는 택배 만들기 시민대행진을 열고 노동자 건강권을 위해 오전 0에서 5시 초심야 배송 제한을 요구하고 있다. 15번 뉴스, 시군, 지역화폐 부정 유통 집중 단속. 지역화폐 부정 유통 방지를 위해 강릉, 태백, 삼척 등 시군이 가맹점 단속을 실시하며 위반 시 가맹점 등록 취소와 과태료 부과 등의 행정처분을 내릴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